근데 이게 제 개인적으로 감정이 없었다라고 저는 뭐 보지를 않아요. 그래서 탄핵의 가능성이 있냐라고 물어보면 탄핵 가능성은 있습니다. 요는 그거야. 가만히 있었으면 좋았을 걸. 왜 그런 결정을 했는가. 지금 시기별로 오해를 살 수밖에 없는 시기잖아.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?
네.
시기잖아. 그럼 처음부터 재판을 다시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. 이걸 다 없애고.
네.
그죠?
네.
그잖아. 근데 그거는 진짜로 아닐 때 그러는 거잖아. 근데 이미 밑에 직원들이 이렇게 판결을 판사가 땅땅땅 또 두드려 놓은 거를 뒤집어 버린 거야. 그럼 그랬을 때는 명백한 증거도 있어야 되고, 명백한, 근데 하필이면 요 타임이야. 이거를 이제 따지고 묻겠지. 그래서 어찌 됐던 간에 이것도 유죄 판결 이게 파기환송심 있잖아. 이게 지금 5월 15일로 됐는데 또 미뤄졌잖아.
미뤄졌죠. 6월.
그죠? 그러니까 이제 알아야 될 건 뭐냐면 하늘은 누구 편이다. 이해하셨어요? 아무리 인간이 고춧가루를 뿌리려고 해도 저쪽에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냥 손바닥으로 하늘 가리려고 했잖아. 그거를 들고 일어난 거잖아, 지금. 그러니까 난 내가 봤을 때는 그럽니다. 탄핵은 될 겁니다.